아, 오늘은 <laughs> 자, 오늘은요, 닭 오돌뼈인데요. 아, 이거 얘네들한테 너무 한 입이긴 한데 한번 줘볼게요. 뚱이 일단 들어가. 비치도 들어가. 다 들어가. 들어가야지. 그렇지. 비치 잘해서 뚱아 들어가. <laughs> 들어가, 들어가. 아, 들어가야지. 그렇지. 그렇지. 아, 너 거기 있는 거 알아. 자, 닭 오돌뼈거든요. 맛있었어? 잘했어. 비치 들어가, 들어가야지. 아이, 도도 기다려. 도도야 기다려. 아니야, 뚱이야. 집에 들어가. 뚱이 들어가. 들어가. 들어가야지. 자, 비치. 비치 두 개다, 두 개. 비치야, 기다려. 두 개 먹어보세요. 아야. 비치야, 아이고 잘 먹어. 도도. <laughs> 뚱아, 너 빨리 집에 들어가. 왜 자꾸 쫓아다녀? 길동아. 나. <laughs> 오빠도 오지 말라고. 길동이 잘 먹네. 자, 다음 도도 차례. 도도야, 앉아, 앉아. 앉아, 앉아. 기다려. 자, 도도. <laughs> 줄까요? 여기 있어요. 아이고, 잘 먹어. 도도 하나만 더 줘볼까요? 도도 이거 먹을래요? 아, 줘봐요? 아. 잘했어. 자, 마지막, 마지막. 마지막. 뚱뚱이 들어가. 들어가. 아. 마지막이야. 도야. 마트 여러 개 한꺼번에 줘야겠다. 아. 맞아. 이렇게 많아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자. 아니야, 없어, 없어. 끝! 다 먹었어. 다 먹었어.